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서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1144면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가서 1장 1절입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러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그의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예레미야서 애가 첫 번째 시간입니다. 고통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애가서 말씀입니다. 애가는 헬라어의 큰 소리로 높여 운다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 제목도 어찌하여라는 단어의 의미에서 에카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첫 단어가 제목이죠. 그래서 에카라고 시작을 합니다. 1장부터 5장까지 이렇게 총 5장으로 되어 있는데 3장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절수가 22절입니다. 이유가 있는데 히브리어 알파벳이 총 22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알파벳 순서대로 첫 음을 맞춰서 기록을 했기 때문에 22절이 되는 것입니다. 3장은 한 알파벳당 석절씩, 세 절씩 적었기 때문에 총 66절이 되는 것이겠죠. 자, 유대인들은 매년 예루살렘 멸망일인 아브월 9일에 회당 예배 때 애가서를 꼭 낭독한다고 합니다. 자, 아브월이면 한 7월, 지금의 7월, 8월쯤 됩니다. 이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써내려가면 암송하기 좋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글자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암송하는데, 이걸 외우는데 굉장히 수월하다는 이점이 있죠. 애가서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후에 쓰여진 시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망하게 된 이스라엘의 비참한 상태, 예루살렘의 적막함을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는 게 고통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에 나타난 남은 자들이 겪는 이 고통의 종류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남은 자들이 겪는 고통, 첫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입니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아멘. 자, 남은 자들이 겪는 고통의 첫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밤에는 눈물만 흘리고 또 사랑하던 자들 중에 위로하는 자가 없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한 것은 친구들, 둘도 없이 지내던 친구들도 등을 돌리고 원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반절인데요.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자, 옛날에는 사람도 많고 또 나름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길거리가 너무 적막하고 또 사람들이 없다는 겁니다. 이때 느끼는 감정이 바로 외로움입니다. 여러분, 외로움은 고통입니다. 고통에는 통증이 수반이 되죠. 외로움을 겪는다는 것은 통증이 수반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 진통제를 먹으면 외로움이 줄어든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로움이 통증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실제로 진통제를 먹으면 아, 견딜만 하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외로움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생각해보고 또 반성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면이 정화가 되는 거예요. 이 내공도 혼자 있을 때 쌓이게 됩니다. 사람들이 많으면 재미는 있지만 스스로 실력을 쌓을 수 있는 내공을 쌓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을 만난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하나같이 외로울 때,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자식 없이 인생의 공허함을 느낄 때 하나님을 만났고요. 다윗도 들판에서 외로움을 경험할 때, 또 야곱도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잠을 잘 때 그 외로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외롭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을 오히려 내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기회로 삼는다면 이 외로움이라는 고통이 변하여 기쁨과 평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남은 자들이 겪는 고통 두 번째는 조롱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아멘. 자, 인생의 실패를 맛본 사람들이 겪는 고통 중에 조롱도 굉장히 큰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예루살렘이 옛날에는 그래도 잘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7절 상반절을 보니까요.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라고 기록하죠. 옛날에 즐거울 때, 잘 나갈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젊고 인기가 있고 또 경제적으로도 넘치지는 않아도 부족하지 않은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같이 여행도 가고요, 취미생활도 같이 하고 사는 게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건강을 잃는다든지 또 사업에 실패를 해서 빚쟁이가 됐다든지 그러면 친구들도 원수로 바뀌게 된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게 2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그래서 7절 하반절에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라고 할 때 여기서 대적은요, 멀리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기 이방 땅에 타국에 멀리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로 내 가까이에 있는 친구나 친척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힘 있고 돈 있을 때는 이 죽고 못 사는 친구처럼 동역자처럼 그렇게 지내지만 정작 내가 쪼그라들고 힘이 없으면 벌써 태도가 다르고 이 말투가 달라지는 것이 사람입니다. 이 친구도 어느 정도 건강이 있고 돈이 있어야 그 관계가 유지가 됩니다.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고 하죠. 그게 사람이 본성인 거예요. 너무 놀란 것은 자기랑 친했던 사람도 내가 망했다는 이 소식을 듣고 티를 안 내서 그렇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내가 망한 것 가지고 자기들끼리 수군거리고 자기들끼리 즐깁니다. 하, 예루살렘의 그 김집사 망했단다, 어떡하냐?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이제 위안을 삼기도 하고 또 안부를 묻는 척 하면서 이 자신의 위치와 나의 위치를 비교를 합니다. 목사님, 사람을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봅니까? 뭐라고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아마 겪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겁니다. 성경에 나오잖아요. 7절 말씀에 말미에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아니, 사람이 넘어졌는데 도울 생각은 안 하고 오히려 비웃는다는 거예요. 선택받은 백성이라면서 쫄딱 망했네? 조롱을 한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이제 이가 갈리죠. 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내가 이 도끼를 품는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고 똑바로 산다는 겁니다. 아, 앞으로 하나님 잘 믿어야겠다. 다시는 우상숭배 안 해야지. 다짐을 하는 것이죠. 왜 이 말씀이 중요하냐면 나도 남유다 사람들처럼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외가 없어요. 죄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험한 꼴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성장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그래야 이런 비극을 경험하지 않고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받은 축복을 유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 거룩을 몸부림치는 사람들, 그 때는 힘들지만요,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이 여호수아처럼, 요셉처럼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인정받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이나 친구들을 원망하면 안 됩니다. 이 아인슈타인 이 어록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약자는 복수하고 강자는 용서하며 현자는 무시한다. 복수는 약자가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강자는 언제든지 복수할 수 있거든요. 이 총리가 된 요셉이 형님들, 보디발의 아내, 얼마든지 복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총리가 된 이후에 어떤 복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애를 쓰지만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곳은 이 세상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끊임없이 성찰하고 돌아보고 성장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죄라는 것이 마치 가을날 낙엽처럼 쓸어내면 또 들어오고 쓸어내면 또 들어오고 계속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성장을 해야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에카, 어찌 이런 일이 라는 뜻입니다. 외로움, 슬픔, 조롱 이런 고통들이 반드시 따라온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나중에 3장에 가면요, 희망의 메시지를 노래합니다. 끝이 아니라는 거죠. 다 부서지고 망했어도 빚이 10억이 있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켈리 최 회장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골에서 부모님이 이제 여자는 고등학교 안 보내준다 그래가지고 혼자 서울로 상경을 해서 공부를 하고 영국에 가가지고 디자인 사업을 했는데 그게 망해서 빚이 10억이 생겼대요. 그런데 사람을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뭐 얼굴 철판 깔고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스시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은 그 빚 다 갚고 나이가 지금 53입니다. 전 세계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영국 부자 순위 345위라네요. 기회는 있는 것입니다. 다 망하고 무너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조롱에 눈 닫고 귀 닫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갈 때 반드시 길이 열리고 희망이 보이고 또 웃을 날이 돌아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에게 이방인들은 은근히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 조각배가 아니라 항공모함이 되어야 합니다. 이 대장부는 소인배와 싸우지 않습니다. 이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 책 내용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힘겨운 상황을 벗어나려고 노력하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찾게 된다. 우리 내면의 삶은 내적으로 비난받을 때 가장 크게 성장한다. 이 바닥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